하나, 둘, 셋, 셋, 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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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셋, 하나, 셋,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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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보건복지부에서 나오는 손 씻기 여섯 동작이 있대. 어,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걸 하는데 손을 씻을 때 어떻게 하냐면, 자, 요렇게 요렇게 처음에 일 단계, 여기 일 단계, 어, 이게 일 단계예요. 이 단계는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손등, 손등, 어, 여기 손등. 자, 삼 단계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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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깍지를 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어떻게 여기 손끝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육 단계래요. 어, 손 씻기 육 단계라면 어머니 삼십 초는 충분히 가요. 그러니까 천천히. 근데 우리는 어떻게 씻어? 처음에 그냥 이렇게만 씻잖아요. 그죠? 속에 있는 것들 다 씻으려고. 자, 첫 번째 어떻게? 자, 씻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번째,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번째, 세 번째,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하나, 둘, 엄지, 엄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머니, 길지만 요거를 박수로 한번 쳐볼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자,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셋, 둘, 짝, 짝, 넷, 둘, 짝, 짝, 다섯, 둘, 짝, 짝, 여섯, 둘, 짝, 짝. 이렇게. 요거 하면서 어머니 헷갈렸죠? 어, 헷갈리죠? 그래서 반복이 중요한 거예요. 이제는 한 번씩 한번 해볼게요. 준비! 한 번. 첫, 자, 다시 한번 물어보세요. 첫 번째 어떻게 해야 돼? 첫 번째. 첫 번째 단계. 에이? 첫 번째가 이게 아니고 첫 번째는 그냥 기본. 어, 어. 자, 비누를 묻혔어. 하나, 둘, 셋, 넷. 두 번째는 어떻게? 아, 그렇지. 이게 두 번째. 하나, 둘, 셋, 넷. 둘, 둘, 세 번째. 세 번째는 어떻게? 깍, 우리 깍구, 아니, 깍지 끼고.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머니, 이것만 배워가도 건강해지시는 거예요. 어, 어. 손 씻기. 자, 이제 한 번씩 해볼게요. 한 번씩. 요거를 아까 전에 했어요. 하나, 짝. 그 다음에 둘, 짝. 그 다음에 셋, 짝. 다음에 넷, 짝. 다음에 다섯, 짝. 다음에 여섯, 짝. 이렇게. 어? 어머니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어, 손 씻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대요. 어, 마스크하고 손만 해도.
일러봐. 좋은 거 일러.
어? 어?
좋은 거 일러줘.
아니야, 됐어. 안 가.
나 대구서
어, 자, 다시. 준비. 한 번씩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짝, 짝. 그 다음에 둘, 둘, 짝, 짝. 다음에 셋, 둘, 짝, 짝. 넷, 둘, 짝, 짝. 다섯, 둘, 짝, 짝. 여섯, 둘, 짝, 짝. 한 번씩 가볼게요. 시작. 하나, 짝. 둘, 짝. 셋, 짝. 넷, 짝. 다섯, 짝. 여섯, 짝. 한 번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짝, 짝. 아우, 잘하셨어. 어, 이거를 붙여볼 거예요. 우리 여섯 단계를 머리 아프지만 붙여서 한번 해볼게요. 미, 자, 미. 아, 여섯 단계니까 너무 힘든가? 쉬워? 힘들지, 그지? 그러면 세 개, 세 개를 나눠서 하자. 오케이? 어, 어. 세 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한 번 파트, 두 번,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를 두 번째라고 하자고요. 그러면 요거 세 개 해볼게요. 어떻게? 잘 보세요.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셋, 둘, 짝, 짝. 이렇게. 요거까지. 오케이. 어, 요거까지 하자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셋, 둘, 짝, 짝. 그렇죠. 한 번 갑니다. 시작. 하나, 짝, 둘, 짝, 셋, 짝.
어머니 그만큼 중요한 거야. 어, 영 번 준비 시, 어, 그만큼 중요한 거라니까. 시작. 하나, 둘, 셋, 짝, 짝. 이제는 붙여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셋, 둘, 짝, 짝. 하나, 짝, 둘, 짝, 셋, 짝. 하나, 둘, 셋. 너무 어려워? 아, 어려워. 그런데 계속 하다 보면 저기 가서 무의식적으로 씻을 때 이렇게 씻어요. 어, 어. 어머니, 소방훈련이라 이런 것들 왜 하는지 아세요? 긴급한 상황이나 이런 거 났을 때 그냥 무의식적으로 소화기를 들으라고 하면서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당황하잖아? 그러면 잘 못한대. 그래서 그냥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최고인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단계로 갑니다. 두 번째, 어떻게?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셋, 둘, 짝, 짝. 이렇게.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셋, 둘, 짝, 짝. 한 번씩 시작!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셋, 둘, 짝, 짝. 이제 영 번 시작! 하나, 둘, 셋, 짝, 짝. 기억해 못해. 점점 어려워요, 어머니. 그런데 이거는 일상생활이 되어야 된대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어머니, 조금 제가 오늘은 좀 짜증날 수도 있지만 그래서 게임을 약간 넣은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한번 해볼게요. 다시 이거 연속으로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어떻게 했어? 다음은 다, 어, 우리 어머니 기침을 하시네. 다음은 둘, 둘, 짝, 짝, 셋, 둘, 짝, 짝, 하나, 짝, 둘, 짝, 셋, 짝, 하나, 둘, 셋, 짝, 짝.